하트페어링 지재연이 이제 슬슬 같은 장소 사진도 올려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재현이 인스스에 더위를 날려줄 소소한 행복이 소중한 요즘, 물 많이 마시고 바람 솔솔 부는 밤엔 산책도 하고 항상 든든하게 챙겨드세요라는 글과 함께 여름밤 산책 사진을 올렸는데 지민의 여름밤이 왜 이리 좋을까요? 피드와 장소도 똑같아 같이 산책하며 서로의 사진을 찍어준 듯한데요. 재현 인스타 게시와 지민 좋아요 동시한 거. 첫 번째로 지민이 좋아요 하고 싶어서 그런 거 같고 누리꾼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인데 지재현 럽스타 잘하네. 아무리 봐도 둘이 집 가까워 보임. 착장이나 인스 보면 산책 많이 하는 것 같음 소소하게. 재현도 회사 근처 살면 가까울 수밖에 없을 듯. 이사를 재현 회사 근처에 했다는 글을 본 것 같은데 산책 페어링 너무 설레네. 저 모잔 사월 십이일 피드. 마스크 쓰고 포스터 착장이었지? 커플 모자 목격담 이렇게 인증해주고요. 목격담 회수 미쳤다. two shot도 나중에 올 것 같아 진짜. 등의 반응입니다. 한편 지원이 스너글 첫 광고를 스타트했던데요. 스너글은 핫팩 피피엘 나왔던 거고 방송 피피엘 물건들로 출연자 광고 찍는 듯합니다. 그런데 광고를 찍은 장소가 집이 우재네 집인 것 같고 옆에 그림이 우재가 인스스에 올린 거로 신혼부부 느낌 물씬 풍기는데요. 하늘은 앞으로 세제는 스너글만 쓸게요라는 센스 있는 댓을 달았고 누리꾼들은 지원이 크게 될 것 같음. 나이도 어린데 벌써 미모의 능력에 성격의 인기까지 삼십 대가 기대된다. 우재 능력은 말할 것도 없고 등의 반응입니다.